개츠비가 위대한 이유는 무엇일까요? 안녕하세요. 개츠비가 위대한 이유에 대해 발표하게 된 삼 학년 이 반 이영은입니다. 여러분, 위대한 개츠비에 대해 들어보신 적 있으신가요? 위대한 개츠비는 소설을 원작으로 네 편의 영화가 제작될 만큼 정말 큰 인기를 누렸던 그런 작품입니다. 제가 많고 많은 작품들 중에 위대한 개츠비를 선정한 이유는 무엇일까요? 저는 위대한 개츠비를 통해 경험하고 생각해 보았던 것들을 여러분들과 공유하고자 이 작품을 선정해 보았습니다. 저는 지금 공동교육 과정 중에서 영미문학을 수강하고 있는데요. 영미문학을 수강하면서 What is success? 성공이란 무엇일까? 라는 시를 공부하게 되었습니다. 이 시는 천구백이십 년대 미국을 배경으로 당시 미국을 비판하고 있는 작품입니다. 그래서 저는 자연스럽게 천구백이십 년대 미국은 어떤 곳일까? 라는 의문점을 갖게 되었고요. 이 시를 공부하면서 천구백이십 년대를 대표하는 작품 중 하나인 위대한 개츠비를 읽고 인물, 인물들에게 공감하고 그리고 그 사회를 간접적으로 체험하는 경험을 하게 되었습니다. 따라서 오늘 저는 여러분과 당시 사회적, 역사적 배경을 바탕으로 위대한 개츠비를 다시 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가져보고자 합니다. 위대한 개츠비의 배경이 되는 천구백이십 년대는 어떤 시기였을까요? 그리고 미국인들에게 천구백이십 년대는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을까요? 천구백이십 년대는 경제적 호황기를 맞이한 시기였습니다. 미국에서는 이러한 천구백이십 년대를 The Roaring Twenties, 울부짖는, 포효하는 그런 이십 년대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우리나라에서는 이 시기를 광란의 이십 년대라고 표현하기도 합니다. 미국이 경제적으로 성장하기 시작한 것은 제일 차 세계대전부터였습니다. 전쟁 중에 유럽에게 군수품과 자원들을 조달하면서 경제적으로 성장하기 시작하였고, 종전 이후에도 영국, 유럽이 재건을 위해 미국이 투자를 해주었고, 이로 인해서 경제적으로 더 성장하게 되었습니다. 천구백이십 년에 단기적인 불황기를 겪
교무실 알립니다. 용궁중학교 김나영, 김나영 학생 삼 층 교무지원센터로 오시기 바랍니다.
천구백이십 년에 단기적인 불황기를 겪긴 하지만 천구백이십이 년부터 천구백이십오 년까지 있을 경제적 번영을 위한 기반으로 자리 잡았고요. 이후 헨리 포드가 발명한 컨베이어 벨트를 이용한 조립 라인 방식을 통해 자동차 대량 생산이 가능해지고 대중화가 되었고요. 이뿐만 아니라 라디오, 전기, 전화 등과 같이 여러 혁신적인 기술이 발달하면서 이 시기는 산업적으로도 가정에서도 큰 변화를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특히 라디오의 발달은 재즈를 널리 보급하고 알리면서 이 시기는 재즈 에이지, 즉 재즈 시대라고도 불리기도 합니다. 이러한 시대적 배경을 바탕으로 하고 있는 위대한 개츠비는 천구백이십 년대 미국 동부의 상류 사회를 배경으로 꿈과 사랑, 그리고 야망의 비극적인 이야기를 그리고 있습니다. 이 소설은 닉 캐러웨이를 화자로 두고 있는데요. 닉 캐러웨이가 중심 인물인 개츠비를 주위에서 지켜보면서 그 기록의 형식으로 이 소설이 전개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개츠비라는 사람이 중심 인물로 소설을 이끌어갑니다. 개츠비는 오랫동안 데이지라는 여성을 사랑해왔습니다. 근데 데이지는 정말 부자 가문의 딸인데요. 그래서 개츠비는 데이지에게 어울리는 사람이 되고자 그녀를 얻고자 막대한 부를 얻기 위해 정말 노력합니다. 그리고 결국 경제적으로 성공하여서 막대한 부를 얻기도 합니다. 하지만 막대한 부를 얻은 그를 결국 데이지는 떠나가 버리게 됩니다. 그리고 막대한 부를 가지고 있을 때 그를 따르고 있던 사람들조차 그에게 등을 돌리게 되고 그는 결국 비참한 죽음을 맞이하고 처참히 실패하게 됩니다. 소설 속 비극적인 결말처럼 천구백이십 년대는 겉으로는 경제적 성장을 이루어서 반짝거리는 것처럼 보이지만 경제적으로 성장할수록 물질 만능주의 그리고 배금주의가 지배하면서 사람들의 도덕적 관념은 해이해지고 타락하고 있었습니다. 소설 속 특히 영화 속에서 개츠비가 타고 다니던 번쩍거리는 노란색 롤스로이스, 그리고 개츠비가 매주 밤마다 벌이던 사치스럽고 호화스러운 파티, 이런 장면들이 화려하고 찬란했던 광란의 이십 년대를 아주 잘 보여주고 있다고 평가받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치 불빛을 쫓는 불나방처럼 환락과 쾌락을 찾아 헤매는 젊은이들과 소설 속 인물들이 보여주는 도덕적 혼란과 무질서 그리고 무책임은 전쟁이 끝난 뒤 방향 감각을 상실한 채 방황하던 이 무렵의 시대의 분위기를 아주 잘 묘사하고 있다고 평가받고 있습니다. 또한 빠르게 부를 축적하게 된 미국의 상류층들은 오랜 시간 부를 축적해온 유럽의 부자들을 동경하고 따르, 따라하려고 하는 경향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위대한 개츠비에서 가장 유명한 장면이라고 할 수 있는 이 장면은 개츠비가 건너편에 초록색 불빛을 내고 있는 등대를 향해 손을 뻗고 있는 장면입니다. 일반적으로 이 장면을 사람들이 해석할 때는요, 이 건너편에 데이지가 살고 있는데 사랑하는 데이지를 향해서 손을 뻗고 있다 라고 많이들 해석하고는 합니다. 하지만 천구백이십 년대를 공부하고 이십 년대의 시대를 알게 된 후 저는 이 장면을 이와는 조금 다르게 해석하였습니다. 개츠비는 어렸을 적 굉장히 가난한 가문에서 태어났습니다. 그에 반면에 데이지는 오랫동안 부를 축적했던 그런 명문가 집안에서 태어났는데요. 그래서 그들은 태어났을 때부터 좁혀지지 않을 간극이 있었습니다. 개츠비가 아무리 데이지를 사랑해서 막대한 부를 얻고 경제적으로 성공했다고 하더라도 그 사이의 간격은 좁혀지지 않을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러한 배경들을 바탕으로 개츠비가 손을 뻗고 있는 것은 데이지라는 사람에게 어울리는, 그리고 데이지가 상징하는 오랫동안 부를 축적해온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그런 안락함을 갈망하는 욕망, 바로 아메리칸 드림을 나타내고 있다고 해석할 수 있었습니다. 이러한 점들을 생각했을 때 이 작품은 눈부시게 빛나지만 허영심 가득하고 겉으로 보이는 자유분방함 속에서 스스로를 속박하고 꿈과 희망을 잃고 타락한 이십 년대의 미국을 잘 표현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 호화로운 저택이나 화려한 파티, 그 시대의 생활 모습들은 겉으로는 우아하고 정말 멋져 보이지만 그 너머를 보면 이기심과 탐욕, 그리고 정신적 공허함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시기를 일부 사람들은 Lost Generation, 잃어버린 세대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이십 년대 미국의 환멸을 느낀 자들이 붙인 명칭이지요. 초기 미국은 꿈을 이루고 싶은 사람들이 모여서 건국했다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누구나 꿈을 꾸면 이룰 수 있다는 아메리칸 드림. 순수한 꿈과 희망으로 가득했던 미국은 더 이상 이전의 모습을 찾아볼 수 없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천구백이십 년 당시에 물질 만능주의와 배금주의는 위대한 개츠비의 작가인 피츠제럴드의 또 다른 작품에서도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바로 Beautiful and Damned, 아름답고도 저주받은 사람들이라는 소설 작품이지요. 이 작품은 두 명의 주인공이 등장합니다. 바로 앤서니와 글로리아 부부인데요. 이 부부는 할아버지께 막대한 유산을 상속받기로 약속합니다. 그래서 그 막대한 유산을 상속받을 것을 기대하고 그 전까지 그들은 사치스럽고 호화스러운 파티 생활을 즐기면서 정말 항상 사치 부리며 그렇게 돈을 낭비하는 생활을 보냅니다. 하지만 어떠한 이유에서인지 할아버지의 유산 상속은 점차 계속 지연되고 결국 앤서니와 글로리아는 재정적 어려움에 직면하고 맙니다. 이로 인해 앤서니는 알코올 중독에 빠지고 글로리아는 젊음과 아름다움을 잃어버리고 그 둘은 절망에 빠지고 맙니다. 결국 할아버지의 유산을 상속받기는 하지만 이미 두 사람의 건신과, 건강과 정신은 망가져 있는 상태였습니다. 엄청난 유산을 받았음에도 막대한 부를 얻었음에도 앤서니와 글로리아는 진정한 행복을 찾지 못하고 허무함 속에 빠지고 만 것입니다. 피츠제럴드의 두 작품, 위대한 개츠비와 아름답, 아름답고도 저주받은 사람들을 통해 이 작가는 물질적 성공과 배금주의의 허무함을 그리고 있고 당시의 사회적 분위기와 도덕적 타락을 비판하며 아메리칸 드림의 허상을 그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한 그 소설 속 인물들이 몰락과정을, 몰락하는 과정을 그리면서 사람들에게, 이 책을 읽고 있는 독자들에게 경각심을 일깨워주기도 했습니다. 근데 여러분, 물질 만능주의와 배금주의는 결코 외국에만 존재하는 그런 낯선 모습이 아닙니다. 흥사단 투명사회운동본부가 서울, 경기 지역의 학생들을 대상으로 윤리의식을 조사한 결과 우리나라 고등학생 사십사 퍼센트가 십억 원이 생긴다면 일 년 정도 감옥에 갈 수 있다고 대답한 결과가 도출되었습니다. 이처럼 우리나라 역시 배금주의는 사회적으로 생각해 보아야 할 문제라는 것입니다. 특히 우리나라의 배금주의는 다른 오이시디 국가들과 다르게 더 도드라지고 있는 상황이라고 합니다. 학자들은 그 원인을 빠르게 발전한 자본주의로 인한 문화지체라고 분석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러한 배금주의를 바탕으로 점차 빈부격차가 심해지고 이에 따라 여러 가지 문제가 나타나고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단순히 위대한 개츠비를 보고 머나먼 외국의 일이라고 받아들여서는 안 되고 더 넓은 시야를 가지고 바라보아야 합니다. 위대한 개츠비 영화를 보면서 기억에 남는 대사가 있었습니다. 사람들은 개츠비가 얼마나 부패한 인물인지 궁금해했지만 그는 절대 썩지 않을 꿈을 가지고 있었다. 그가 가지고 있다고 했던 절대 썩지 않을 꿈은 무엇이었을까요? 개츠비는 타락한 사회 속에서 남들과는 다른 모습을 보이고 있었습니다. 개츠비는 오랫동안 사랑하던 데이지를 위해 그, 그에게, 그녀에게 어울리는 남자가 되기 위해 부를 축적해왔습니다. 결국 노력 끝에 큰 부를 얻을 수 있었고 벌써 여기에서부터 남들과 차이점을 보입니다. 바로 돈을 목적이 아닌 그녀를 얻기 위해 위한 수단이라고 생각했다는 점입니다. 그리고 저는 소설을 읽으면서 개츠비를 통해 벤자민 프랭클린이라는 인물을 떠올릴 수 있었습니다. 이 인물은 미국 건국의 아버지 중 한 사람으로서 자수성가의 아이콘으로 불리고 있는 인물입니다. 그의 유명한 책 중 하나인 자서전에는 열, 열세 가지 덕목이 적혀 있는데요. 그냥 간단하게 얘기하자면 인내하고 근면성실한다면 나처럼 성공할 수 있다. 그런 아메리칸 드림을 드러내고 있는 책입니다. 그리고 위대한 개츠비에서 이런 벤자민 프랭클린을 오마주하고 있는 부분도 등장합니다. 영화에는 나오지 않지만 소설 속 개츠비가 죽음을 맞이한 후에 개츠비의 장례식 장면이 나오는데요. 그 장례식에는 개츠비의 아버지도 참석합니다. 개츠비의 아버지는 닉에게 책 한 권을 건네주는데 그 책에는 개츠비가 생전에 성공을 위해 정말 열심히 노력했던 그런 흔적들이 적혀 있었습니다. 그중 대표적인 것이 바로 시간표인데요. 그 시간표 역시, 시간표에는 프랭클린 자서전의 열세 가지 덕목과 같이 인내와 근면성실하는 내용들이 적혀 있었습니다. 앞에서 보이는 사진은 프랭클린 자서전에 있는 스킴이라는 시간표입니다. 이와 유사한 형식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개츠비가 상징하는 것은 벤자민 프랭클, 프랭클린과 같은 미국 건국의 아버지 시대에 꿈과 희망이 가득한 그런 순수한 미국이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반대로 데이지가 상징하는 것은 현재 천구백이십 년대 물질 만능주의와 배금주의 지배 아래서 사람들이 사치를 부리고 도덕적 관념이 무너진 채 예전처럼 꿈과 희망만으로는 성공할 수 없다는 타락한 미국을 상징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아메리칸 드림, 옛날 순수했던 미국을 상징하고 있는 개츠비는 결국 처참한 죽음을 맞이하는 비극을 맞이합니다. 이러한 결말을 통해 피츠제럴드는 아메리칸 허상을 그리고 있다고 저는 생각해 볼 수 있었습니다. 소설을 읽으면서도 기억에 남는 구절이 있었습니다. 그는 이 푸른 잔디밭을 향해 머나먼 길을 달려왔고 그의 꿈은 너무 가까이 있어 금방이라도 손을 뻗으면 닿을 것만 같았을 것이다. 그 꿈이 이미 자신의 뒤쪽에 공화국의 어두운 벌판이 밤 아래 두루마리처럼 펼쳐져 있는 도시 너머 적막하고 어두운 어떤 곳에 가 있다는 사실을 그는 미처 알아차리지 못했던 것이다. 어떤가요? 이 소설의 구절이 조금은 다가오시나요? 저는 물질 만능주의가 지배하고 타락한 사회 속에서 끝까지 흔들리지 않고 돈을 목적으로 두지 않고 꿈과 희망 그리고 사랑을 갈망하던 개츠비의 모습을 보면서 그가 정말 위대하다고 느껴졌습니다. 물론 이와는 다르게 아메리칸 드림과 같이 아 뭐래 그 파운틴 파운틴 헤드와 같이 자본주의를 긍정적으로 묘사한 작- 문학 작품처럼 물질적 성공이 사회 발전의 원동력으로 생각할 수 있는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사람마다 그 목표는 다 다르기 때문이죠. 그러나 저 제가 위대한 개츠비를 통해 느낀 것은 이런 물질적인 성공이 좋다 아니다 그런 문제가 아니었습니다. 저는 위대한 개츠비를 읽으면서 제가 예전 영미 문학에서 공부하였던 시를 떠올릴 수 있었습니다. 이 시는 랄프 왈도 에머슨 작가의 시인데요. 이 작가는 십구 세기 미국의 낙관주의를 비판하고 그리고 당시 유럽에 정착되어 있던 미국의 문화를 비판하면서 미국의 독립적인 사상을 주장하던 작가였습니다. 물질적이고 세속적인 가치가 아닌 개인의 존엄성을 진정한 가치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그런 시입니다. 타락한 사회 속 순수한 감정을 간직하고 있는 개츠비와 대공황 속 무너지고 있는 사회 속에서 물질적 성공을 동기로 삼는 파운틴 헤드, 모두 사회에 종속된 것이 아닌 개인 스스로의 진정한 가치를 찾았습니다. 개츠비가 위대한 이유는 저는 여기에서 찾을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은 개츠비가 위대하다는 것에 동의하십니까? 여기서 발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